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늘 소개할 아이는 요거 에케 문스톤, 저희 며느리가 5월달에 사다 준 에케 문스톤인데요. 요 잎장이 참 매력있어요. 지금은 좀 많이 큰 상태고 아주 짱짱합니다. 며느리가 준 건 좀 부담스러워서 죽이면 안 될 것 같아서 아주 더 열심히 돌본답니다. 너무 예쁘죠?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요 홍포도 이렇게 홍포도는 자구를 잘 다나 봐요. 요렇게 자구들이 막 나오고 있죠? 색감도 예쁘고요. 너무 예쁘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5일 전에 적심한 미니벨금, 요 미니벨금을 이렇게 적심을 했잖아요. 5일 정도, 이거는 줄기가 가는 거라서 오래 말리지 않아도 돼요. 5일 정도 말렸더니 잘 말랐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꽂아 주었답니다. 요거 이렇게 꽂아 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분갈이 할 때 뿌리가 온전치 않으면서 잘 나지 않았던 것들은 화분갈이 한 후에 잘 살펴봐 줘야 한답니다. 흔들거리거나 그러면 다시 한번 뽑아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맥도가리가 참 귀여운데요. 자꾸 흔들려요. 그래서 자꾸 눌러주고 그랬다가 오늘은 좀 건드렸더니 뽑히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뿌리가 안 좋았던가 봐요. 이제 보니 이렇게 보니까 이제 실뿌리가 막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오늘 분갈이 해줄 거랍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이제 비싼 거 갖다가 기르는 거보다는 고수님들은 비싼 거 지금 막 창 종류 이런 거를 많이 기르겠지만 소소하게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. 성격 나름이겠지만 저는 이렇게 못 쓰는 도자기 같은 거 구멍 뚫어서 이렇게 화분 재활용하고요. 구멍을 뚫 때는 청테이프를 맨 위에다가 상단에다가 붙이고요. 그 안에 헝겊이나 수건으로 꽉 채워줍니다. 그리고 못으로 이제 구멍을 뚫는 거예요. 살살살 망치로 두들겨서 깨면은 구멍만 뚫린답니다. 구멍 안 뚫리고 깨지는 것도 있겠죠? 그런 것들은 그냥 감안하시고 그렇게 처음에는 시작하세요. 저도 이거 시작하고부터 엄청 행복해졌답니다. 어려운 일이 여기에 다 그냥 스며들어요. 네, 감사합니다.